오늘은 황금시대와 대환란시대, 황금시대와 대환란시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삼 주 동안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큰 비밀이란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었죠. 하나님의 큰 비밀은 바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잠시 동안 유기를 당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 유기 당할까요? 바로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본문에서 세상과 이방인은 동의어, 동의어입니다. 또한 여기서 그들은 하나님의 선민인 민족 이스라엘을 가리키죠. 따라서 하나님의 선민인 민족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세상과 이방인들에게 풍성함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풍성함은 물질적 풍요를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에요. 본문의 풍성함은 영혼의 구원에 관한 것으로서 이 세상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이 풍성하게 주어졌다. 하나님의 구원의 복이 풍성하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요? 바로 선민 이스라엘의 넘어짐과 복음에 대한 그들의 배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복은 세상과 이방인에게로 흘러 흘러 세상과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복으로 풍성하게 되었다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큰 비밀에 있어 첫 번째는 하나님은 세상과 이방인들에게 당신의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당신께서 택하신 백성을 잠시 동안 유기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큰 비밀 두 번째는 바로 이것이었죠. 세상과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 잠시 유기되었던 민족 이스라엘은 다시 주께로 돌아온다. 다시 주께로 돌아온다. 달리 말해서 복음을 떠났던 그들이 다시 복음으로 돌아온다.
그때가 언제인가 묻는다면 답은 두 가지로 답할 수 있죠. 첫째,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후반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에 들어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 구절에서 분명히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등장하죠. 여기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는 영원전 하나님의 뜻하신 계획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으로 택함받은 이방인의 모든 수, 이방인의 모든 수, 바로 충만한 수입니다. 따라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면 한동안 유기되었던 민족 이스라엘은 다시 민족 전체가 복음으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다 찼는지 안 찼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답은 모른다, 모른다입니다. 사람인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까닭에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희미하게 추측은 할 수 있어요. 그때는 이때의 사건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고 경건한 유추를 해볼 수 있죠. 바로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이 절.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오순절은 이스라엘이 지켰던 구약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죠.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 이 중에서 맥추절이라 불리는 이 절기를 칠칠절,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날을 우리말로 번역하면서 우리는 이 절기를 오순절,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순절 안에 담긴 의미라고 했어요. 이날은 첫 열매를 드리는 날, 첫 열매를 드리는 날입니다. 또한 이날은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 성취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가 담긴 절기입니다. 따라서 신약에서 오순절의 핵심은 성령의 첫 열매, 성령의 첫 열매, 또한 성취된 언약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새 출발, 성취된 언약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새 출발입니다. 여기서 요점은 첫 열매가 있다면 반드시 두 번째 열매, 두 번째 열매 또는 마지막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또한 시작이 있다면 그 마침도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까닭에 사도행전에 기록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두 번째 오순절 또는 마지막 오순절이 한 번 더 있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달리 말해서 성령 하나님은 성령의 첫 열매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게 오셨으며, 또한 성령 하나님은 성령의 두 번째 열매로 그 마지막 열매로 그 시작의 마침으로 한 번 더 오신다는 것이죠. 그때는 두 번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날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 후반부, 그들의 충만함 이리요, 그들의 충만함 이리요. 이 말씀을 환원하면 성령의 첫 열매로 말미암아 세상과 이방인에게 이토록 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풍성하게 주어졌거든. 하물며 두 번째 오순절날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은, 성령의 두 번째 열매로 말미암은 그 풍요로움 가히 어떠하겠는가 하고 묻는 것이죠. 그날의 풍성함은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영적 풍성함과 풍요로움을 맛볼 것입니다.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 이때를 조심스럽게 전망해 본다면 이때는 기독교의 황금시대가 될 것입니다. 달리 말해서 세상이 태어난 이래 기독교의 영광과 아름다움과 존귀함이 지극에 다다를 것입니다. 영적 번영함과 영적 풍성함이 온 땅에 충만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것이 하나 있어요. 이 시대를 천년왕국의 시대와 동일시하지 말아달라는 것이죠. 천년왕국 들어보셨습니까?
천년왕국에 대한 언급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 천년 동안, 이십 장 사 절, 그리스도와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십 장 육 절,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여기서 천년 왕국은 천년 동안의 기간을 일컫는 말이죠. 이를 두고 세 가지 입장이 있어요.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 모두를 간략하게 나열하면 전천년설 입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에 온다는 주장입니다. 달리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고 이 땅에서 천년왕국이 있은 후 배교와 아마겟돈과 최후 심판이 있다 하는 입장이죠. 후천년설의 입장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후에 온다는 주장입니다. 달리 말해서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이 땅은 복음으로 점점 더 정복되어 온 세상이 마침내 복음화되는 그 어느 시점에 이 땅에서 천년왕국이 시작되고 그 천년왕국이 끝날 때쯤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입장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천년설이 있어요. 무천년설 입장은 천년왕국이 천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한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초림, 달리 말해서 이 땅에 예수께서 성육신 하실 때로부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모든 기간을 천년으로 보는 입장입니다. 한마디로 상징적 청년, 상징적 천년입니다. 저는 어느 입장에 있을까요? 저는 무천년설 입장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천년왕국을 언급하는 이유는 천년왕국과 황금시대는 동일한 것으로 엮지 말라는 것이죠. 황금시대, 이 개념은 후천년설에서 차용한 것이죠. 이로 인하여 후천년설 입장이 아니냐 오해할 수 있는데 그것은 오해입니다. 후천년설 입장은 동의하지 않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 중 일부는 우리가 충분히 관심을 갖고 연구해 볼 가치는 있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그들이 황금시대라 부르는 보편적 평화와 의의 시대의 몇 가지 특징들 때문입니다.
황금시대의 첫 번째 특징은 이것입니다. 복음의 전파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기독교가 엄청나게 확장된다. 기독교가 엄청나게 확장된다. 두 번째 특징은 이 영광스러운 시대에는 기독교의 절대적인 영향력으로 세상에 평화가 오고 그와 동시에 경제적으로 엄청난 번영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이스라엘 민족 대부분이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특징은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과 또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의 사도 바울의 예언과 일치합니다. 달리 말해서 후천년설이 주장하는 천년왕국에 대한 세 가지 특징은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려는 메시지와 일맥상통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환언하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면 민족 이스라엘의 회심은 일어나고 이때 부어지는 축복은 바로 오순절날에 부어주셨던 성령의 축복과 동일한 방식으로 발생할 것입니다. 이때 첫 열매의 성령의 풍성함보다 마지막 열매 추수 때 거두는 열매의 풍성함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복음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될 것이며 기독교의 영향력은 온 사회와 모든 국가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인류 문화는 눈부실 정도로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또한 그때는 이스라엘인은 누구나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황금시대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후천년주의자들이 주장하듯 그런 천년왕국의 특징이 아닌 것이죠. 이 시대의 어느 정점에 있을 이 시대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세상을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이 세상과 오는 세상으로만 구분하고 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구절을 통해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죠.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여기서 이 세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시작하여 다시 오실 때까지의 모든 세상을 가리킵니다. 또한 오는 세상은 주님의 재림과 함께 모든 악이 심판되어 근절된 완전히 새로워진 세상, 의의 세상입니다. 따라서 전천년설과 후천년설이 주장하듯이 이 땅의 지상낙원 형태인 천년왕국 시대는 없는 것이죠. 다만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 좌정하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 바로 이 세상, 이 시대가 지금이 바로 상징적 천년왕국 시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 모든 기간이 바로 이 세상, 이 세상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천년왕국은 상징적인 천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현재 하늘에서 통치하시는 이 시대가 바로 실제하는 천년왕국의 시대인 것이죠. 바로 이 시대 안에 황금시대, 황금시대가 껴 있습니다. 바로 제이의 오순절 대부흥의 시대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와 같은 황금 시대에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는 일정 기간 동안만 은혜의 풍년이 차고 넘칠 것입니다. 또한 은혜의 풍년의 일정 기간이 끝나면 은혜의 흉년의 기간이 올 것입니다. 이 황금 시대에 대한 비유적 성경 예언이 기록되어 있어요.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전망해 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다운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이 말씀은 애굽 왕 바로가 앞으로 닥칠 미래에 대해 꾼 예언적 꿈으로서 칠 년 대풍년과 칠 년 대흉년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에 요셉은 바로의 이 꿈을 해석하죠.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온 애굽 땅에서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이 말씀들에 대한 요점은 요셉 당시에 애굽 땅에 칠 년의 큰 풍년이 있은 후 곧이어 칠 년의 큰 흉년이 있을 것인데 이 흉년이 얼마나 얼마나 심하고 극심한지 앞서 임한 칠 년의 모든 풍년의 기억을 모조리 깨끗이 지워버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두 번째 오순절의 축복인 황금시대가 바로 이와 같을 것입니다. 칠 년의 은혜의 큰 풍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곧이어 칠 년의 은혜의 큰 흉년이 있을 것입니다. 칠 년의 흉년이 얼마나 큰지, 앞선 칠 년의 큰 은혜의 모든 흔적을 모조리 잊어버리게 만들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그때를 바라보고 하신 예언의 말씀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그 말씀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 말씀은 누가 봐도 우리 주님의 재림의 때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은혜의 큰 풍년의 시대인 황금 시대가 지난 후 곧이은 이 은혜의 풍년의 시대의 그 끝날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이렇게 한탄하시고 하신 말씀인 것이죠. 과연 그때에 믿는 자가 있겠는가? 과연 그때에 믿는 자가 있겠는가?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의 예언의 말씀을 토대로 이 세상 마지막 일들에 관하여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이 기간은 상징적 천년의 기간으로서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 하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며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모든 기간입니다. 환언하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하였지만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이 기간에 우리 주님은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신약 성경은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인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기록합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 두 번째 열매 또는 마지막 열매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오순절은 언약의 성취로 말미암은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을 뜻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오순절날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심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언약의 성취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출발점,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첫 열매 그리고 첫 시작, 첫 열매 그리고 첫 시작. 이런 두 번째 열매 그리고 그 마침을 예고하는 징조입니다. 그 두 번째 열매, 그 마침은 바로 두 번째 오순절, 성령의 마지막 강림의 날입니다. 첫 번째 오순절이 추수의 시작이라면 두 번째 오순절은 추수의 마지막입니다. 추수의 시작의 풍성함도 이처럼 큰데 추수의 마지막 풍성함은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추수의 마지막은 엄청날 것입니다. 추수의 마지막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그날을 우리는 황금시대, 황금시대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듯 합니다. 그러나 그날은, 그 시대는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은, 그 시대는 길지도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곧이은 은혜의 흉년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기 때문이죠.
혹여나 조심스럽게 표현한다면 칠 년 대환란 시대, 칠 년 대환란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엄청난 폐교가 일어날 것입니다. 황금시대의 모든 흔적을 말끔히 지워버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날을 보시고 과연 이 세상에 믿는 자가 남아있기나 한 것일까라 할 정도로 믿는 자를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표현된 칠 년 대환란의 시대가 끝나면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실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자로서 이 땅에 오셔서 악은 영원히 멸하시고 다시는 죄로 망하지 않는 견고하고 확실한 영원한 의의 나라, 눈물과 슬픔과 아픔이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함께 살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소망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